안녕하세요. 로스트볼입니다. 오늘은 2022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이라크 대표팀 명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소집된 명단 전원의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각 포지션별로 선수를 정리하고 포지션별로 소개가 끝나면 해당 포지션의 선발 출전 예상 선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단은 이라크 축구협회의 기사를 따라 작성되었습니다. 먼저 이라크의 감독을 만나보겠습니다. 이라크 국가대표팀의 감독은 딕 아드보카트 감독입니다. 꽤 경험이 많은 감독으로 2005년 우리 대표팀의 감독을 맡은 적도 있습니다. 2021년 7월 31일, 즉 이번 최종 예선 경기를 앞두고 선임되었습니다. 아드보카트 감독의 경우 4-3-3 또는 3-4-3을 사용하는 감독이었지만 이라크의 지역 예선 내에서의 위치를 생각해보면 3-4-3에서 양쪽 윙백을 조금 아래로 내린 백5를 기반으로 한 5-4-1 포지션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에 맞춰서 예상 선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집 명단은 골키퍼 2명, 수비수 8명, 미드필더 9명, 공격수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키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매치 기록은 8월 30일 기준입니다. 선수들의 이름은 제 방식대로 읽었는데 제대로 된 발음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경기 당일 성재형의 중계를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골키퍼는 파하드 탈립입니다. 이라크의 알쿠아 알자위야 소속의 탈립 선수는 이번 소집 명단에서 경험 많은 키퍼들이 차례로 부상으로 낙마하면서 팀에서 가장 많은 경험을 가진 키퍼가 되었습니다. 한 경기 A매치 출전했던 경기는 네팔과의 친선 경기였고 그 경기에서는 이라크가 6대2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트랜스퍼 마르케트 기반 탈립 선수의 가치는 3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1억입니다. 두 번째 골키퍼는 모하메드 살레입니다. 탈립과 같은 이라크의 알쿠아 알자위야 소속의 살레 선수는 여러 키퍼들이 하차하며 승선하게 된 선수입니다. 지난 2019년 월드컵 지역 예선 명단에 든 적이 있지만 출전한 적은 없습니다. 트랜스퍼 마르케트 기반 살레 선수의 가치는 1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2.1억입니다. 두 골키퍼 중 선발 키퍼로 예상되는 선수는 탈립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그나마 경험이 있는 키퍼이고 팀 내에서도 탈립 선수가 주전 키퍼를 맡고 살레 선수가 서브 키퍼를 맡고 있기 때문에 탈립이 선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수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비수는 아흐메드 이브라임입니다. 이라크의 알쿠아 알자위야 소속의 이브라임 선수는 2019년 이후 대부분의 A매치에서 풀타임 출전 중이며 가끔은 주장 완장도 차는 피지컬 좋은 센터백입니다. 트랜스퍼 마르케트 기반 이브라임 선수의 가치는 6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8.2억입니다. 두 번째 수비수는 사드 나틱입니다. 이라크 알슈르타 소속의 나틱 선수의 포지션은 센터백이고 부상으로 A매치 출전이 끊겼다가 회복하면서 최근 월드컵 지역 예선 두 경기에 거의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트랜스퍼 마르케트 기반 나틱 선수의 가치는 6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8.2억입니다. 세 번째 수비수는 마이탐 자바입니다. 이라크 알쿠아 알자위야 소속의 자바 선수는 어린 센터백이지만 2019년 A매치 첫 소집 이후 계속해서 대표팀 명단에 들고 있고 최근 5경기에서는 모두 풀타임을 소화한 이라크 중앙수비의 미래입니다. 트랜스퍼 마르케트 기반 자바 선수의 가치는 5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6.9억입니다.
네 번째 수비수는 알리 파이즈입니다. 이라크 알쇼르타 소속의 파이즈 선수는 최근에는 코로나 양성을 이유로 소집이 안 되었는데 이번 최종 예선에 다시 소집되었습니다. 킥 능력이 매우 좋은 센터백으로 후반 프리킥 상황에 주의해야 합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파이즈 선수의 가치는 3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1억입니다. 다섯 번째 수비수는 카라르 아메르입니다. 이라크 알슈르타 소속의 아메르 선수는 아직까지 A매치 출전은 없지만 이따금씩 소집은 되는 선수입니다. 팀 내에서 주전 센터백을 맡고 있는 선수로 아드보카트 감독이 우리와의 경기에서 실험을 해볼 수도 있는 센터백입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아메르 선수의 가치는 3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1억입니다. 여섯 번째 수비수는 알라 음하위입니다. 이라크 알자우라 소속의 음하위 선수는 최근 이라크의 지역 예선 3경기에서 카드 트러블이 있었던 경기를 제외하고 2경기를 오른쪽 풀백으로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음하위 선수의 가치는 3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1억입니다. 일곱 번째 수비수는 두르감 이스마일입니다. 이라크 알쿠와 알자위아 소속의 이스마일 선수는 공격력이 좋은 왼쪽 풀백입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알리 아드난의 존재로 인해 주전으로 뛰지는 못하지만 왼쪽 윙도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소집되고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이스마일 선수의 가치는 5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7.6억입니다. 여덟 번째 수비수는 알리 아드난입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에서 황인범과 함께 한솥밥을 먹었던 기억이 있는 아드난 선수는 우디네세와 아탈란타 등 세리에 A팀에서 다년간 뛰었고 경험이 매우 많습니다. 이라크 대표팀의 왼쪽 후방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아드난 선수의 가치는 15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20.6억입니다. 이제 이 선수들 중 선발 백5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 풀백에는 아드난, 왼쪽 센터백에는 나틱, 가운데 센터백에는 자바, 오른쪽 센터백은 이브라힘, 오른쪽 풀백은 음하위입니다. 센터백 라인 나틱, 자바, 이브라힘은 이라크의 백5에서 부동의 위치에 있고 왼쪽 풀백 아드난과 오른쪽 풀백 음하위의 자리 역시 흔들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선발 백5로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미드필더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드필더는 암자드 아트완입니다. 이라크 알쇼르타 소속의 아트완 선수는 지난 이라크의 지역 예선 3경기에서 카드 트러블이 있었던 경기를 제외한 나머지 2경기에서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아트완 선수의 가치는 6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8.9억입니다. 두 번째 미드필더는 모하메드 카심입니다. 이라크 알쇼르타 소속의 카심 선수는 주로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하는 선수입니다. 홍콩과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한 골을 기록했는데 체형에서 알 수 있다시피 체격이 좀 약한 편이라 후반전에 조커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카심 선수의 가치는 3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1억입니다. 세 번째 미드필더는 후맘 타리크입니다. 이라크 알쿠아 알자위아 소속의 타리크는 주 포지션이 정발인 왼쪽 윙어 혹은 미드필더인데 대표팀에서는 반대발 윙어 혹은 반대발 미드필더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2019년 이후부터는 A매치 거의 전 경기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타리크 선수의 가치는 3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8억입니다.
네 번째 미드필더는 이브라힘 바예시입니다. 이라크 알쿠아 알자위아 소속의 바예시 선수는 이라크의 신예 선수로 공격형 미드필더나 윙어를 모두 소화할 수 있고 때에 따라는 제로톱도 가능한 선수입니다. 이제 국제대회 경험을 점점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바예시 선수의 가치는 47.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6.5억입니다. 다섯 번째 미드필더는 샤리프 압둘 카뎀입니다. 이라크 알쿠아 알자위아 소속의 압둘 카뎀 선수는 주로 수비형 미드필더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압둘 카뎀 선수의 가치는 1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2.1억입니다. 여섯 번째 미드필더는 후세인 알리입니다. 튀니지 CS 스팍시엔 소속의 알리 선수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적했습니다. 대표팀에서는 주로 왼쪽 윙어나 미드필더로 출전하며 해외 리그에서 뛰는 선수인 만큼 조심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알리 선수의 가치는 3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8억입니다. 일곱 번째 미드필더는 사자드 자심입니다. 이라크 나프트 알바사 소속의 자심 선수는 올해 A매치에 데뷔한 왼쪽 미드필더로 네팔과의 경기에서 한 골과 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시작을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피지컬이 매우 좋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자심 선수의 가치는 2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2.7억입니다. 여덟 번째 미드필더는 바쌈 샤키르입니다. 이라크 알쇼르타 소속의 샤키르 선수는 자심 선수와 같이 올해 처음으로 A매치에서 뛰기 시작한 오른쪽 미드필더입니다. 월드컵 예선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샤키르 선수는 따로 가치가 매겨져 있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미드필더는 바시아르 라산입니다. 카타르 SC 소속의 라산 선수는 최근 지역 예선 3경기에 모두 선발 출전했으며 출전할 때는 공격형 미드필더 혹은 왼쪽 윙어를 소화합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라산 선수의 가치는 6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8.9억입니다. 미드필더 라인에서 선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트완 선수가 선발 홀딩 미드필더 역할을 하면서 후방 백5를 지키고 있을 때 왼쪽 미드필더의 호세인 알리 선수와 오른쪽 미드필더의 후맘 타리크 선수가 선발 출전해 이따금씩 역습에 참여하면서 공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라산 선수가 선발 출전해 공격과 수비를 조율하면서 아래로 살짝 내려와서 플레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공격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격수는 쇠르코 카림입니다. 이라크 아르빌 소속의 스트라이커 카림 선수는 올해 A매치에 데뷔했고 하위 유럽 리그에서 경험이 있습니다. 연령별 대표 경험은 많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카림 선수의 가치는 22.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3.1억입니다. 두 번째 공격수는 모하나드 알리입니다. 카타르 알두하일 소속의 알리 선수는 어린 나이임에도 이라크의 주전 스트라이커 자리를 꿰찼습니다. 지난 시즌 임대를 갔다가 다시 알두하일로 복귀해 남태희 선수와 한솥밥을 먹게 되었으며 포르투갈 리그 경험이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알리 선수의 가치는 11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15.1억입니다.
세 번째 공격수는 알라 압둘 자흐라입니다. 이라크 알쇼르타 소속의 자흐라 선수는 2007년부터 A매치를 뛰었고 그만큼 경험이 매우 많은 베테랑 선수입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자흐라 선수의 가치는 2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2.7억입니다. 네 번째 공격수는 모하나드 압둘 라힘입니다. 이라크 나프트 알바사 소속의 스트라이커 라힘 선수는 최근 A매치 출전은 적으나 통틀어 보면 기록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케트 기반 라힘 선수의 가치는 32.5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5억입니다. 주전 스트라이커 자리에 모하나드 알리 선수가 들어오면서 5-4-1 포메이션이 모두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라크의 소집 명단에 속한 선수들의 가치를 모두 합하면 138억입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K리그 중위권 여느 팀들의 가치와 비슷한 가치인데요. 포트 4에 속한 팀이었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은 이 경기를 꼭 잡아야 합니다. 9월 2일 오후 8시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릴 경기는 배성재 캐스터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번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